재명아! 명재야! 신명재! 명재야!
하나씩 가요?
어때? 일하는 거.
아, 진짜 개재밌어요.
뭔 말이야?
어떤 일 하냐면
어,
설계 업무를 일단 하거든요.
어, 어,
캐드로. 이제 냉동기 안에 뭐 압축기, 증발기, 응축기, 팽창밸브 이렇게 네 개 들어있는데 그거 배관을 세팅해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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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캐드로. 그리고 세팅한 다음에 실질적으로 그거를 성능 평가를 실험실에다가 집어넣어요.
음.
그럼 온도 습도를 맞출 수 있거든요.
그 프로그램 있어? 어,
이제 극한 조건이 뭐 예를 들어서 35도에 뭐 습도가 80%뭐 이렇게 세팅해놓고 돌렸을 때 뭐 암페어가 얼마나 나오는지 확인하고 이제 과부하인지 아닌지 판단한 다음에 실제 양산으로 이제 해도 좋다 판단되면 이제 그 생산 라인에 보내서 만들어요.
음, 음, 아, 어, 아, 어,
근데 저는 설계 업무랑 성능 검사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음, 음,
그리고 중소기업이었는데 대기업이 샀다고 아빠가 대기업이면 이제 자식도 따라서 중소에서 중견으로 올라가요.
음. 아, 진짜? 어.
그러니까 뭣도 없는데 중견이에요.
아, 우와. 근데 그만큼 튼튼한 거니까.
네, 튼튼하긴 한데 외국계가 샀으면 압박이 있고 막 빨리 매출 만들어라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그냥 저희 빚 다 갚아주고 니네 알아서 생산 라인 해라.
음.
뭐 터치가 아예 없어요.
아, 그래? 어디서 샀는데?
예?
어디서 샀어?
외국계 냉동기업이 샀어요. 대기업이. 대기업 냉동기업이.
아,
그래서 외국계가 돼버렸고.
대박이네. 그럼 뭐 시뮬레이션 프로그램이 있어?
아니요, 시뮬레이션까지 돌리진 않고 실질적으로 그냥 만들고 만들어서 잘 돌아가는지 본 다음에 냉매 몇 킬로 들어가는지 파악하고.
아, 만들어서 뽑아? 어. 아. 아, 근데 그러게 쉬워, 그게?
아, 진짜 어려워서 그 고문님을 한 명 초청해가지고
어.
1년 계약마다 하시는데 거의 65세인가 70세거든? 근데 평생 냉동공조 업계만 하셔가지고.
음. 그런 분들은 그냥 듣기만 해도 다 나와.
그러니까 그런 분들 한 명 세워놓고 우리는 이제 말이고 이렇게 뭐 배나라 감나라 하면 이제 그대로 따라 한 다음에 저희 책임이 좀 없긴 한데 마음이 급하시죠.
어. 아, 아,
항상 우리는 세팅하고 막 이런 거 다 해야 되는데 결과 나왔어?
아.
맨날 이러니까.
음. 아, 근데 실제로 뽑는 거면은 그 형이 그 형이랑 다 짜야 되는 거 아니야?
생산 라인이 있어요. 바로 밑에. 예?
금형이랑 짜야 되는 거 아니야?
기업이 38년 돼가지고 옛날부터 만들어놨던 그 서버가 있고
음. 아,
그 몇 말, 그니까 몇 킬로와트짜리인지 다 세팅 다 되어 있어서 외주 들어오면 이제 그 세팅대로 저희가 해주고 추가적으로 부품 더 넣어달라는 거 넣어주고 이제 배관 그리고 상관 그 배관이 꼬이는데 서로 맞닿거나 안 부딪히게 이제 배관 짜야죠.
어, 신기하네. 아,
그 다음 생산 라인에 보냈을 때 생산 라인이 어 이대로 만들 수 있겠다 하면은 오케이고 못 만든다 하면 빠꾸 먹고.
음. 동관으로 만들죠, 어차피.
예, 동관으로 다시 보내죠. 밴딩이에요, 밴딩. 저 배울 게 너무 많아가지고.
아, 재밌어?
네, 재밌어요. 그리고 회사 자체가 냉동공조 계속 신입을 뽑아요.
어떤 거? 어.
이제 돈이 남아 도니까 살짝
아, 진짜?
키워보려고 회사 자체도 너네 3, 4년 해가지고 바짝 배워서 나가라 이런 마인드예요.
아. 근데 사람이 있어야 돼?
맞아요. 사람이 많이 필요해가지고 규모가 되는데도 전기하는 사람 한 명 있어요.
아, 진짜?
전기 설계사가 한 명밖에 없어요.
근데 전기는 뭐 사실 거기는 그냥 전원만 넣어주면 되는 거잖아.
아니요, 그 회로도 다 그리고 그거 하는 사람이 한 명밖에 없어가지고
아, 어,
만약에 냉동기 하나 뭐 30와트짜리, 킬로와트짜리 만들어서 출하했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음,
막 고압이 떴대요.
음.
그럼 그 사람이 또 가서 체크해야 돼요.
와, 혼자 해야 돼?
센서니까, 회로니까. 전기 부서장이자 혼자밖에 <laughs> 없어서 신입을 계속 뽑으려고 하고 있고. 그래서 저는 신입인데 주변 아는 사람 좀 빨리 소개 좀 시켜달라 이러니까 누가 화성까지 오겠어요.
음, 그러긴 하지.
다 평택 쪽이랑 그런 쪽에 삼성 쪽에 전기 쪽으로 다 빠져버려요.
형 오면 진짜 재밌게 할 것 같은데.
나도 광주는 가고 싶다.
아, 너무 재밌어요, 일이. 그래서
재밌겠다.
설계하다 모르면 그냥 생산라인 내려가서 아, 차장님 안녕하세요. 그 외관 좀 보러 왔습니다. 이러고. 어, 보세요. 어, 보고 아, 여기서 이렇게 구부러지는군요. 막 이러고 물어보고.
네가 캐드를 짜?
그래서 왔다 갔다 오지게 해요. 하루에 1만 걸음 넘게 걸어요.
아, 아 진짜?
밥도 세끼 다 주고 생일날 5만 원 주고
개꿀이네.
부모님 팔순잔치 하면은 50만 원씩 주고 결혼하면 100만 원 주고
어, 어. 아, 좋네.
결혼 두 번째 하면 50만 원 주고.
두 번째 한 사람 있었나 보네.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딱 생산라인은 거의 기본급 주고 설계 이쪽 사람들이 돈 다 가져가요.
어. 아,
설계는 이미 다 짜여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근데 새로운 걸 짜야 되니까 그런 거 보지.
그죠. 그것도 맞죠.
근데 그거 한 번 뽑으면 또 계속 쓰니까.
맞아요.
원래 그러니까 극강의 효율 하나 하나 만들어 놓으면 끝나.
맞아요. 그걸로 맞아요.
그냥 그걸로 다 돼. 근데 그래 그러니까 사실 반도체가 먹고 사는 거예요.
음,
우리나라 반도체도 어, 한 번 한 번 잘 해놓으니까 그게 되는 거지.
하나 잘 만들면.
그리고 솔직히 요즘 뭐냐 냉방비 엄청 많이 쓰잖아.
그쵸. 다 반도체 쪽이 절반 수주죠, 거의.
그니까.
근데 또 그거는 진짜 0.01도 컨트롤 해야 되니까 오히려 그쪽 냉동기 업계는 따로 있고 저희는 그 냉동 창고, 진짜 대형 냉동 창고, 그 음식 그 뭐지?
맞아 맞아 맞아. 음,
저장하는 그런 창고들에 넣는 거예요.
음.
아니면 뭐 편의점의 소형 냉동기 그런 거 있잖아요.
아. 근데 하긴 그런 것도 들어가면 크게 크게 들어가겠다.
맞아요. 그래서 수주 한 건 하면은 되게 돈 많이 들어요. 집 주고 밥 주고 하니까 막 돈 들어갈 일은 퇴근할 때 그냥 빵 하나 사 먹는 게 전부.
빨리 하고 광주 내려와.
한 3, 4년 있어 봐야죠.
그래 하고.
빼먹을 거 빼먹고. 냉동기 업계가 여기에 없어요, 광주에. 다 오산 위쪽, 그 충청도 위쪽으로밖에 없어서. 광주에 두 개?
아 근데 진짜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웃긴 해. 광주가 없어 일할 데가 많이 없어.
네. 캐리어가 있긴 하거든요, 여기.
맞아 있잖아.
큰 거 있는데 그건 진짜 생산 라인이고 연구는 다 서울에서 해요. 그러니까 다 R&D는 서울 경기밖에 없고 생산 라인은 땅 싼 밑에다가 그냥 짓는 거니까.
맞아. 맞아. 근데 다 그래. 맞아. 근데 위치가 커.
네, 맞아요.
아무리 요즘 뭐 글로벌 시대라고 한다고 해도 위치가 커.
1등 했죠.
아 이제 이거 다 이제 나가면 끝내자.
네.
느낌 딱 본 것 같아서.
홍성아 이기고 싶어?
어?
아니,
이기고 싶어?
아니, 저 그냥 이긴 욕심은 없고 그냥.
파블로프의 개처럼 막 10분 됐죠?
아니 그게 아니라 느낌이 된 것 같았어.
<laughs>
이기고 싶진 않고 그냥.
끝!